김지영, 일어나. <laughs> 욕하겠다. <laughs> 머리가 아니 얼굴이 팔뚝만 해.
별로 없었는데.
팔뚝이 얼굴만 한 건가?
근데 언니 분기마다 한 번씩 하는 화장을 이틀에 딱 두 번 연속으로 하려니까 진짜 미쳐버릴 것 같아. 너 티셔츠 하나 만들어야 돼 지금.
왜?
일복 하나 만들어야 돼.
예시?
추천해주세요.
아, 선생님 어제 은색 마음에 든다면서요.
예쁜 것 같기도 하고. 이거 검정색에 이렇게 하는 거. 괜찮아?
그러니까 나도 그거 사고 싶어. 사줘. 마네킹. 마네킹이야? 안, 안 바쁘시는가 봐요.
아, 바빠요.
<laughs> 봐봐요.
나 빼고 다 바빠. 좀만 더.
어디 갔다 오셨어요?
볼건 볼건 봐야죠.
그러니까요. 아니, 아니 제가 올 때마다 안 계시는 것 같은데.
아니.
우와, 어울린다.
길이가 너무 길이가 다리가 너무 짧아가지고. 짧은 사람을 위한 그런 건가요?
어, 저 여성용 셔츠가 다음 주에 나옵니다.
<laughs> 갑자기.
목소리가 왜 너무 달라지신 거 아니에요?
<laughs>
아니 나와요. 아유 깜짝아.
출연, 출연료 주세요.
출연료? 좀 더 갖고 올게.
아, 이거 그거 아니에요? 약간 미술관에서 작품 보는 느낌으로 이렇게.
저 근무 때만 할게요.
아, 그러면 여기 대신 근무 쓰고 있는 걸로 이렇게. 지금 어떻게? 하나, 둘, 셋. 다른 포즈, 다른 포즈. 아, 그 두 분 어느 미용실 다니시나요?
지금 뭐 하는 거야?
아, 응원 와주셔서 감사해요. 많이 오세요. 저 근데 이거 뭐예요?
들면 되는 거 아니야? 아, 이때 들어야 되는 거.
장난치면 안 된다.
가위바위보. 아니 이걸 모으세요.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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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 아!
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
가위바위보.
뭐 하는 거야?
아, 아, 아. 어?
맞아, 맞잖아. 모자기.
아, 이거 아까 나 미안해. 아, 미안.
진짜 웃기다.
보자기, 보자기.
윤지?
윤지랑 같이 보자기.
보자기 둘이.
아니, 숫자는 웃기다. 도박하는 거 봐봐, 쟤한테.
내가 먹을게.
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
내가 날 못 믿을 거라는 걸 알고 있었지 나는.
이거 한 입에 안 들어갈 것 같은데? 어, 웃기다야?
술 먹은 것처럼 잘 논다.
<laughs> 맨정신에 다들 왜 이러는 거야?
아이고.
뭐 하세요?
너무 심해.
그러니까 말랑말랑해야 될 때 딱딱하다는 거 아니에요?
있을 게 없고 없을 게 있다.
씨에스에프 깡패들이다.
십 초! 오 초! 사, 삼, 이, 일, 고!
걸리지 마! 아!
이걸 랜딩 같이 해볼게요. 저기, 점, 대기. 다리 이제 바로 바벨 무게 세팅 해볼게요.
코치님. 네? <laughs> 제 급여 열정페이잖아요.
열정페이? 열정페이.
근데 목소리는 왜 그러세요?
응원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.
나만 보면 피곤한 김땅콩 씨. 키 일 미터.
자, 십 초 전!
하세요.
자, 쓰리, 투, 원, 고!
몸만한 청소기. 본인 집 청소는 안 해도 박스 청소는 잘하는 김지영 코치님. 청소의 비결이 뭐예요?
뇌를 비우는 거요.
운동의 비결은요?
어, 생각을 해야 돼.
뭔 소리예요? 왜요?
아, 아, 여기 안 했다.
빨리 하세요.
아, 내일 해야 된다고요.
왜요?
이미 해버렸어. 다른 거에 더 투자를 하기 위해서.
먼지 가리는 중. <laughs>
아! 아씨. 아이고, 네.
다 됐는데 사장님한테 못 본 척 넘기는
아, 저거까지 하면 나 집에 못 간다고.
<laughs> 김지영 코치님.
똑똑.
자, 분명 남자 화장실.
계세요?
하지만 어울림.
들어갑니다.
고은찬.
감독님.
고은찬.
감독님 분량 너무 많아요.
<laughs> 지금 저거 벌레가 무서운 김지영임.
벌레가 붙어있을 수도 있어.
나도 집에 가고 싶은데 지금 내가 해놓 저거 해놓은 거 있어가지고 못 가고 있는 거야. 나도 양심이라는 게 있다.
오, 몰랐어.
너가 없으니까 모르지.
감독님이 이렇게 할 말을 다 하실까? 이게 자본주의 세상인데 돈이 없는 사람, 주머니가 가볍기 때문에 그 자본주의의 그런 산물로 입막음을 할 수 없다는 게 통탄스러워.
페이로 꼬우면 꼬우면 돈 많이 버세요. 하운드와 함께. 양말을 벗었는데 양말이 또 있다.
진짜 잘하는, 일을 정말 잘하는 것 같아. 별로 안 예쁘게 나온다.
아씨.